정의당 상황이요.
음.
류호정 의원이 탈당 선언했습니다.
네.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요.
음.
그 탈당 선언하면서 기자회견 저도 봤는데 정의당은 조만간 조국신당, 개혁연합신당, 진보당과 함께 민주당이 주도하는 비례위상정당에 참가하게 될 것이다.
음.
다시 민주당 이중대의 길로 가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탈당 선언을 좀 했습니다.
음. 그건 뭐 소설이죠, 뭐.
<laughs> 아, 소설이다, 한마디로.
<laughs> 음. 네.
여러 가지 얘기했어요. 연합정당이라는 교묘한 수사와 민주당 느낌을 최대한 빼는 수작으로 인천연합과 전환, 심상정 의원 마지막까지 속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막 했어요. 본인을 추천했던 심상정 의원까지 공격을 했습니다.
아니, 심상정 의원이 추천하거나 데려오진 않았는데 공교롭게 청년 비례 1번으로 류호정이 돼서 비례 1번을 받으니까 사실은 당 안팎에서 반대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네. 처음에 영입할 때 그랬죠. 예.
아니, 영입할 때가 아니라 이제 그 뒤에 자격심사 과정에서 그 롤대리, 그게 이제 저 청년들한테 상당히 불공정한 메시지가 됐고, 또 본인은 그 부당 해고를 당해서 노동운동 그거 투쟁을 했다 그랬는데 실상을 까보니 상당에게 그 저 퇴직 위로금을 받고 나왔더라고요.
네, 네. 예, 맞아요. 불공정하다라고 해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부당 해고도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그러다 뭐 노동운동 한다고 이제 자기는 운동권 정당이라고 욕하지만 그때 와서 이게 시비가 문제되니까 전국위원회 출석해서 거의 울며 불며 막 잘못했다 그러면서 운동권의 대선배들한테 자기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들었다면서 뭐 거의 울고불고 해서, 그러니까 하도 그러니까 심상정 의원이 저기 일단 본인이 그 롤대리는 옛날에 사과해서 대학계 동아리 회장직을 내놨고, 그다음에 이건 게임 업체하고 노사분규에서 게임 업체가 류호정 못 들어오게 하려고 또 부풀리는 측면도 있으니 그래 20대 이 청년한테 기회를 줘야지, 이렇게 그 싹을 잘라버리면 해가지고 그 바람에 그 말 때문에 심상정 의원하고 결별한 당직자도 있어요.
네. 아, 그랬습니까? 예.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이러면 총선 망합니다 그랬는데도 막아줬거든요.
야. 근데 지금 예.
그래서 정치적 어머니나 마찬가지고,
막후에 심상정 의원은 마지막까지 당원과 시민을 속일 테지만 이렇게 또 말을 했네요.
거기에 또 전환 인천연합 뭐 계파 얘기하는데, 인천연합의 대빵이 이제 국회의원 했던 이정미 전 대표인데 그 류호정 후원회장 그랬고, 그다음에 천주교 세례받을 때 데모였어요.
예. <laughs>
그렇게 키워준 거야.
예.
거의 저기 죽을 뻔한 사람을 그 둘이 심상정, 이정미가 거름 주고 물 주고 햇빛 쬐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누구를 공격하냐면 그 사람들 공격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동안에 그 탈당 안 하고 버티니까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언론에서 엄청나게 비판을 했거든요.
예. 그랬죠. 예. 근데 비판받을 만합니다. 예.
그러니까 탈당의 정당성을 만들려면은 누굴 까야 되는 거지. 그게 이제 이리로 온 거죠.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자기한테는 이 정치적 후견인이나 다름없는 사람 등 뒤에 일단 칼을 꽂고 그래서 자기 정당화를 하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피해자 코스프레다.
그죠? 아니, 저만침 특권을 누린 청년이 없거든요.
예. 그래도 마을 떠날 때 먹던 우물에 침 뱉는 거 아닌데. 아.
아니, 그리고 떠난다고 탈당 기자회견했는데 날짜가 없어요. 제가 그걸 유심히 보는데, 예, 없어요.
아, 그래요? 없어요? 날짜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12월에 탈당한다 그랬는데 1월에 한다 그랬고, 그러다가 1월이 되니까 탈당 안 한다 그랬고, 그러다가 이제 사방 얻어맞으니까 탈당한다고 부랴부랴 기자회견에서 비난은 모면은 하되 다시 슬쩍 탈당 일자를 안 밝히고 19일 날 당기위 출석해서 그때 가서 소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날 짧아서 한다는 게 기자회견 내용이거든요.
네, 네네. 네. 예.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저기 1월 29일이 지나서 탈당하면 의원직 승계가 다른 인물한테 안 돼요. 정의당 내에서는.
예. 그 후로 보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며칠 남지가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기름을 짜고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설령 뭐 저기 그 안에는 뭐 의원직 승계에 지장은 없겠다고 하지만은 지금까지 계속 말이 바뀌어 왔던 행태를 봤을 때 이거 다음 주 돼봐야 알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말도 못 믿어요.
자,
지금까지 몇 번 번복했냐고.
또 한 명이 있죠. 박원석 전 의원이요.
음,
지금 미래대연합에 합류를 했습니다.
음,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의원하고 같이 합류했는데 조금 이 전 박원석 의원은 그 중량감이 또 남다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정의당의 전형직 의원이 이탈 뭐 그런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좀 뼈아픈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잘 압니다.
정의당에서도.
아니, 나는 존중합니다.
네.
박원석 의원이야 저하고 워낙 가깝고 저도 그 항상 문제의식을 같이 해왔던 사람인데 사실은 이렇게 하다가는 진보가 소멸할 수도 있으니까 다른 길로 가야 된다. 뭐 저하고는 뭐 저기 이방원과 정도전 차이라고 보면 돼요. 같이 동문수학했으나 어, 아 저기 뭐 저 뭐 그 제가 이제 정몽주 스타일이고 거기가 정도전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laughs> 누가 이방원이고, 예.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다 뭐 누가 옳다고 얘기하기보다 존중하고 저렇게 깨끗이 탈당하고 자기 비전을 밝히면 저는 이해해요. 저것도 일리 있고 나야 남아 있지만
또 다른 길을 모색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단지 류호정 의원처럼 이렇게 뭉개는 스타일 이거는 조금 이제 약간 패륜에 가까운 거고 저런 건 정치적 선택이고 또 제3지대를 얘기하는 건데 그 제3지대라는 게 양당 정치에 필요한 민심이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좋은 정치를 해보겠다.
네.
저는 그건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제3지대라는 게 그렇게 뭐 딱 저기 한정 범위가 한정돼 있습니까?
저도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오만 잡탕 다 섞여가지고 오,
예, 저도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박원석 전 의원께서 지금 합류하신 데는 미래대연합이지만 앞으로 미래대연합이 어디까지 갈 건지가 열려 있잖아요.
음, 음, 네.
그게 상당히 물론 예상하셨겠지만,
아 그리고 그 짝이나 이낙연 신당은 양당 정치의 수혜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제가 그분들이 하는 구구절절 옳은 얘기를 왜 저 사람들이 하느냐가 불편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정치의 판이 어떤 연합이 결성되느냐로 구성이 됩니다만은 제가 보기에 오만 잡탕이 다 섞여 있어요.
의원님, 그러면 마지막으로요.
아,
지금 제3지대가 한국 정치에 필요하잖아요. 이 양 그 정당에서 강대강으로 계속 가고 있고 다원화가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 정의당에서 사실은 그러한 진보 정당의 제3지대를 열어주셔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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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보면 여러 가지 신당들이 막 이렇게 쏟아지고 있단 말입니다.
음. 저기도 신당이죠.
<laughs> 그렇긴 하죠.
예,
예, 그러긴 한데 정의당이 그러면 나아가야 할 길, 다른 점 어떻게 나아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음, 음. 근데 솔직히 저도 비대위원이지만은 제가 항상 저희는 중환자실에 와 있다고 얘기해서 저도 당내에서 그거 좀 서운하단 말을 듣고 있는데 객관적인 그건 진실이거든요.
예. 네.
근데 저는 이렇게 봐요. 제3지대다 뭐다 하는 이런 논의는 전부 정파적 그 이해관계에서 나오는 말들이지 저 그렇게 진실하다고 안 봅니다.
예.
사실은 정의당은 여의도 정치에선 실패했을지 몰라도 지금 13시간, 14시간을 서서 일하고 예, 명절이 곧 다가오는데 아직까지 체불된 임금 못 받고 명절이 돼도 부모 한번 찾아갈 수 없는 속사정이 있는 그 말 못하는 투명 인간들의 정당입니다. 또 비정규직의 정당이에요.
그렇죠. 예.
당장은 약해 보이고 없지만은 만약에 이 진보정당 플랫폼이 사라지면은 한국 정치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더 이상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정당 없이 다 다수파 전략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은 실제 다수이면서도 소수 취급을 받는 이 사람들의 정당이 없어지는 거니까 저는 정치적 계산은 안 맞는다 할지라도 이거는 사명감에 의해서라도 지켜야 되는 정당입니다.
예.
그게 진보 정당의 가치고 오늘날 화물연대 파업이다 이태원 참사다 있는데 다 큰 당들 와서 깃발 보여도 밤이면 다 사라져요. 마지막까지 그 텐트 안에서 같이 농성을 하는 건 아직도 진보정당 당원들입니다.
네. 그렇죠.
이 사람들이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번에 큰 확장이나 성장은 못하더라도 일단은 생존이라도 해야 된다.
예.
이런 절박한 처지에 놓여 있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 약자들의 현실입니다.
이건 단순히 진보정당 문제가 아니에요.
외형이 비슷하다고 지금 같은 본질이 같지 않다 이 말씀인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 현실인데 이런 부분이 정치에서 우리가 기후위기, 생태, 불평등, 돌봄 이런 문제에 있어가지고 이 나라가 처한 절박한 위치에 정치의 플러그를 꽂는 게 아니라 어떻게 다시 짝짓기를 하고 해처모여를 하느냐를 정치라고 착각하고 계세요.
예. 네.
그거는 저기 정치인의 수요지 국민의 수요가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진보정당은 자기 자리가 있는 거예요.
맞는 말씀입니다.
자기 자리가 있고 또 그다음에 저기 윤석열 저 무도한 정부가 폭주하는 데는 분명 저는 정의당 책임도 있다고 봅니다.
예.
이 역사적 퇴행에 정의당은 책임이 있어요.
아까 그런 말씀하셔서 섭섭해한다고 당내에서 <laughs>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마무리는 또 쓴소리로 하시네요.
예, 섭섭해도 할 말은 해야 돼. 그러나 우리가 가야 될 거는 우리가 세월호 유족들하고 광장에 맨 앞줄을 지켰기 때문에 박근혜가 탄핵된 겁니다.
예.
지금 그 시점이 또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는 우리의 자리가 있다. 우리는 우리가 지켜야 될 자리가 있고 있는 것이지 뭐 이게 정치가 안 된다 뭐 어쩌다 이래가지고 다 떠나면 지금 저기 저하고 친한 사람은 다 떠났기 때문에 영화 나홀로 집에 있잖아요. 아 제가 딱 지금 그런 상황이 돼 있어요. 저도.
예.
물론 당에 훌륭하신 분들 많지만 그러니까 저 같은 자유 리버럴들에서 저 혼자 남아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네.
그런데 나 홀로 집에 이런 그래서 아니 그런데 대신 저기에 또 다른 분들이 좋은 분들이 남아있으니 근데 우리는 우리 자리를 지키고 만일에 이렇게 해서 너 사라져 알아서 죽어 이러면은 아 여기서 내 정치적 목숨을 같이 하겠다.
<laughs> 예. 네.
난 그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노무현 재단 홍보를.
스픽스TV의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